바이블 아카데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의 마음의 항아리에 하나님의 말씀의 물을 가득 채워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만족과 내적인 힘, 자존감, 또한 평안, 생명력, 믿음과 사랑과 같은 영적 포도주가 풍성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한 것은 제 마음의 항아리에 말씀의 물을 채운 것밖에 없었는데 이를 기뻐하시고 영적 포도주로 바꾸사 풍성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